그리스도교는 이 조건 없는 사랑 그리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유일하게 제공하시는 분은 우리 창조주이신 하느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신앙 우리 생활인 거죠. 조건 없는 사랑을 어디서 주시느냐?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 자체가 이 조건 없는 사랑의 사실 큰 증거이죠. 왜냐하면 하느님께는 이 세상이 필요 없죠. 하느님은 그냥 홀로 유일하게 고고히 혼자서 사시면 될 분이잖아요. 근데 그분께서 너무나 사랑하는 대상을 스스로 지으셨다는 자체가 그 조건 없는 사랑의 증거이기도 하고, 그리고 우리 성서에 나타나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느님을 배반하지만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기다리시고 사랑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하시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삶의 의미와 목적, 하느님께서 제시하시는 삶의 의미와 목적은 자신이 창조한 그 세상이 나의 주인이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. 내 목적이, 내 삶의 목적이, 내 생의 목적이 저 하느님, 나를 만드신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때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하느님께서 지으신 나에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나를 지으신 하느님을 나의 창조주라고, 나를 진정으로 지으신 분이라고 인정했을 때 나랑 하느님의 관계는 회복되게 됩니다. 나와 하느님의 관계가 회복되게 되면 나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게 되고 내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되겠죠? 그러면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끊임없이 남들과 비교하고 내 못난 점만을 확인하게 되고, 그리고 경쟁과 욕심으로 내 스스로를 깎아먹는 일을 멈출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나는 하느님께서 지으신 고귀한 존재이니까요. 그렇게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되면 마찬가지로 나 아닌 사람, 나 아닌 누군가, 하느님께서 지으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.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, 이웃의 마음을 내가 헤아릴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범위가 점차 넓어져서 세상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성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고 있는 우리 삶의 의미와 목적입니다. 그런데 문제가 있죠. 이렇게 하나님께서 품으신 여러 가지 꿈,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삶의 의미와 목적을 우리가 이룰 수 있으면 너무나 좋으련만, 우리에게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배반하려는 욕망, 그런 갈망이 있습니다.
더 간단하게 풀어 말하자면 나를 지으신 하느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하느님 말고 다른 것을 내 주인으로 삼기 시작하는 것이죠. 그렇게 되면 이 하느님의 자리에서 하느님을 지우고 나를 두거나 아니면 내 욕심의 대상을 올려놓게 됩니다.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기보다는 지금 상태는 되게 못난 그런 하찮은 사람으로 나 스스로를 보게 되죠. 나 자신과의 관계도 무너지게 되고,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없게 되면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? 나처럼 이렇게 못난 사람들일 뿐인데요. 당연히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죠. 이웃을 사랑할 수 없게 되면 그 이웃들이 모여있는 세상마저도 증오하거나 나를 공격하는 어떤 대상으로 여기게 될 겁니다. 이렇게 하느님의 꿈과 하느님의 희망이 완전하게 무너진 이 모습, 이 상태를 성서는 죄라고 표현합니다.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죄는 뭔가 하느님과 나의 관계가 무너지면서 벌어지는 일들이잖아요. 그렇다면 그 죄의 핵심적인 내용은 내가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뭐 이런 것들은 일종의 죄의 열매들이고요. 아주 근원적인 죄의 내용에는 나 중심주의라는 게 있습니다. 인간은 굉장히 단순한 원리인데요. 자신의 주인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그 자리가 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. 그게 아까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쾌락, 명예, 권력, 재산과 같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무언가로 자기 스스로를 채우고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려고 하는 욕심을 품게 됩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 중심주의를 스스로 이겨낼 수 있을까요? 여기서 종교는 두 갈래 길로 갈라집니다. 첫 번째는 나 스스로 수련 혹은 수양을 통해서 이 중심주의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혹은 여러 가지 종교들이 권하는 수련 방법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죠? 그 두 번째 길도 있습니다. 두 번째 길은 이것은 스스로는 할 수 없고 원래 주인이셨던 창조주께서 직접 해결해 주실 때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하는 길이 있습니다. 창조주께서 직접 해결하는 방법. 이제 이것이 그리스도교의 방법이 되겠죠.